안녕하세요. 10KWisdom입니다. 오늘은 2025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전기차를 생산하는 기업 TOP13을 소개해드립니다. 전기차 시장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. 누가 더 빠르게, 누가 더 많이 생산하느냐가 미래를 좌우합니다. 1위는 중국의 BYD, 약 550만 대로 세계 전기차 생산 1위를 지켰습니다. 2위는 미국의 테슬라, 유럽과 미국 공장 확대로 약 220만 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. 3위는 폭스바겐 그룹, 약 100만 대를 생산하며 유럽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뒤를 현대차 그룹, GD, 스텔란티스, GAC 아이온, 르노, 닛산, 미쓰비시, 메르세데스, 리 오토, 엑스펑, 니오, 도요타가 따르고 있습니다. 이제 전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기술과 에너지 산업의 핵심입니다. 앞으로 어떤 기업이 중심에 설지 함께 지켜보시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앞으로 많은 지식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